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기출문제 해설 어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월 첫째 주에 시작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 학원이 여기로 이전하면서 어, 한 주가 미뤄져 가지고요. 오늘 오월 십일일이죠. 네, 오늘 에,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한번 쭉 펴보시고요. 어, 한번 보셨겠지만 양이 상당히 좀 많아요. 그죠? 그래서 어, 문제와 이제 해설을 따로 어, 뒤편에다가 놓아, 해설을 뒤편에다 놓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, 어, 조언 드렸던 것처럼 아마 분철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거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모두 분철을 별로 하는 걸 안 <laughs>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<laughs> 그대로 통째로 갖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. 네, 어쨌거나 뭐 상관없이 여러분들이, 어, 문제, 어, 답은, 답은 붙어 있기 때문에 문제 보고, 어, 뭐 답을 가리든지 이렇게 하고서 바로 이제 좀 답을 생각해내는 시간을 뭐 정말 얼마라도 가지시고 그 다음에 답을 써보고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기출문제 해설을 공부하실 때는 항상, 어, 여백의 종이, 뭐 에이포 같은 노트 종이를 하나 이렇게 놓고서, 어, 간단하게라도 한번 답을 써보고 답 맞춰보고, 그러니까는 아주 간단한 거라도 이렇게 보고서 그냥 그 답을 끌어내는 연습을 자꾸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, 어, 그냥 무작정 보지 마시고 어느 정도 그냥 가볍게라도 아니면 조금 뭐 진지하게라도 답을 좀 만들어보는 연습하시면은 좋겠고, 뭐 물론 또 아주 예전 문제들도 조금 포함돼 있기는 해요. 그죠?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까지 또 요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지만 또 그에 해당되는 뭐, 어, 어떤 기평 답이라든지 그런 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들도 한번 보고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빼, 빠, 빼지는 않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래서 네, 어, 오늘 이제 그, 그 시작하는 차원에서 기출문제 분석표 부분을 여러분 한번 교재에서 한번 펴보시겠어요? 네, 여러분 교재를 펴보세요. 네, 펴보시면은 음, 그 앞쪽에, 그죠? 앞쪽에 인사말 다음에 바로 기출문제 분석표가 이천이 년도에서 이천이십삼 년도. 거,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이십일 년 차까지가 이십일 년께 지금 나와 있는 거야. 어마어마한 사실은 횟수죠. 사실은 근데 그 이전에 우리가 천구백구십 년대에서부터 이 임용고시가 시작이 되었거든요. 여러분이 태어나기도 전인가? 네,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네, 아무튼 뭐 그런 시절부터 이 임용고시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 천구백구십 년대 문제 또 객관식 문제, 그 당시는 객관식도 있었고 뭐 기평도 있었던 시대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당시는 빼고 그래도 최소한 이천 년도에 이제 들어오면서부터 문제를 좀 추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금 이십, 벌써 이십일 년 차가 된 거네요. 그죠? 그래서, 어, 바로 이제 작년 거에서부터 순서대로, 어, 최근 거에서부터, 어, 옛날 걸로 이렇게 쭉 나오는데, 작년 문제만 해도, 어, 이렇게 지금 네, 기입형 세 개에 서술형 일곱 개, 열 문제가 나왔어요. 어, 교육론에서. 그래서 삼십팔 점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전체 전공이 팔십 점인데 거기서 삼십팔 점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그 서술형, 아니, 그러니까 영어 교육론에서만 점수를 다 온 점수를 맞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합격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특히 이제 영어 교육론은 어떻게 보면 상식선에서 풀을 수도 있고 또 거기에 이론이 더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쉽고도 어려워요. 그러니까 가까운 듯 하면서도 멀어. 제가 그 매일 그 제 사자성어를 한번 공부해보자라는 의도, 의지를 가지고 앱을 깔아놨어요. 그래갖고 이제 매일 그 아홉 시가 되면 사자성어가 이렇게 하나씩 떠요. 오늘 공부해야 될 사자성어. 그런데 그런 게 떠더라고요. 어, 그 사자성어는 또다시 기억이 나지 않는데 어떤 묘수는 큰 싸움에서 성공하지 못한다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제가 그걸 보면서 아, 그렇구나. 어떤 우리가 어떤 그 묘책, 뭐 전략 이런 걸 만든다라는 거는 어떤 간단한 싸움 아니면 그냥 단기간 단타 치는 거 이런 거에서는 성공할지 모르지만 진짜 큰 싸움에서는 이기지 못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실제적인 어떤 실력, 진짜 실력, 진짜 인격만이 뭐 승부를 어, 가를 수 있다, 이길 수 있다, 뭐 이제 이런 식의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제가 그걸 보면서 정말 하나 깨달았던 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좀 우직하게 암기하고 쓰고 내 손이 바빠요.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떤 그 고시생이 음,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좀 안 됐던 이유가 뭐였던 것 같느냐라고 물어보니까 어, 그분 하는 말씀이 손이 좀 게을렀던 것 같다. 그러니까는 손으로 쓰지를 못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손이 부지런해야 된다. 역시 고시도 그 지금은 이제 고시가 없어졌지만 음, 뭐라 그러죠? 그 이렇게 직접 써야 되는 것이 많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 전공이나 교육학이나 지금 우리 이제 이 시험이 서술형 직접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만 보는 걸로는 부족해요. 이해하는 거는 한 차원이고 쓰는 건 또 다른 차원이에요. 그래서 아무리 잘 이해했어도 잘 쓰지 못하면 역시 해결이 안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손이 부지런하게 그래서 빈 종이를 놓고 직접 써보는 연습을 이 기출문제에서 계속 해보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작년에도 이렇게 기입형 세 개, 서술형이 일곱 개 나오고 각 분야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어쩔 수 없이 그죠? 기출문제에 따라서 그대로 다양한 영역의 이런 어, 부분들을 이렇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물론 당연히 최신의 문제 형식이 또 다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어, 또 바로 작년 문제가 그대로 어, 어떤 똑같은 문제가 나올 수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어떤 문제 형식에 있어서는 중요하지만 또 그 이전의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적인 차원에서 어, 좀 쭉 보시면은 좋겠습니다. 그죠?
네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천이 년도까지. 근데 이게 내용이 사실 더 많은 게 과거의 시험 문제가 서울 인천형과 또 다른 지역 전국형 문제가 두 파트로 나뉘어서 그 문제까지 다 같이 내다가 보니까 어 이제 객관식 시대 때는 같았고 그 이전에 이천 년도 초반에는 어 전국형 그다음에 서울형 문제가 달랐었거든요. 그죠? 어. 네, 전국형 이렇게, 예, 서울형. 그래서 그다 이- 이런 문제까지 하다가 보니까 문제의 양이 어마어마하게 사실은 많아요. 그래서 어, 뭐 보시는 것처럼 사실은 여러분이 이 기출 문제에 있는 이 내용 안에 있는 내용만 다 이해한다라고 하면 정말 해- 해결돼요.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이제 이것이 어, 전체 내용이 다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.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뭐 티비피나 뭐 피엘티나 이렇게 보셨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본문에 나오는 것은 어떤 한 부분을 이렇게 띄어가지고 거기에서 문제를 낸 것이기 때문에 앞뒤의 맥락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고 또 똑같은 문, 같은 답이 예를 들어 overgeneralization이나 이런 답이 나왔던 해는 몇 번 있어요. 그런데 같은 해 같은 답이라고 하더라도 문제 형식이 달라지면은 우리가 답을 하기가 어렵거든요. 전체를 이해하지 못하면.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도 이해하셔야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순서는 이 언어 습득에서부터 음, vocabulary 지도까지 거의 어, 이 형식으로 팔 주차 이렇게 이제 조금 묶어서 해가지고 팔 주차 어, 나가도록 할 것이고요. 오늘 드린 자료는 어, 매주 일 번부터 그 어, 나오는 어, 문제를 키워드와 함께 토픽과 함께 키워드를 제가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또 그 안에서 다시 새로운 또 뭐 키워드가 더 있으면 채워 넣으시고 또 보면서 아, 이러한 주제가 나오면 이 자료를 모아놓은 이유가 여러분 오늘 그 어, 자료를 드린 이유가 이러한 토픽이 나왔을 때는 이러이러한 키워드와 함께 답을 쓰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드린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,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어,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